나는 깨돌이야. 오늘은 마인크래프트를 해볼게 할게. 근데 겁나 오래 걸리네. 아무튼 시작해볼게. 그러니까 알람 설정이랑 구독을 눌러줘. 나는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지만 근데 11개월 동안 잠수를 탄 건 정말로 미안해. 그럼 빨리 시작해보자. 아주 재밌을 것 같아. 히히히히. 바로 모르는 점토병사야. 보여줄게. 알았지? 히히히히. 언제 시작될까? 좀 빨리 좀 시작해라 좀. 아이고. 아헤. 어딨지? 그냥 내 일반 목소리로 할게. 귀찮아. 알았죠? 뭐지? 병사라고 들어봤는데 뭐죠? 이게 지금 무슨 상황? 뭐야? 아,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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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봐봐. 아, 뭐, 이게 뭐야? 뭔가 문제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뭐였냐면 바로 제가 resource pack을 안 갖고 왔다는 건데요. 아, 이럴 줄 제가 몰랐습니다만. 하지만 이젠 갖고 왔습니다. <laughs> 바로 그냥 플레이, 아니 만들기 만들어주고. 나 뭐하는 거냐? 시작 중. 과연 우이바 빔바 어허 일로. 그럼 뭐 언제 나오냐? 오, 오, 오케이, 한번 해봅시다. 오, 오, 알, 고양이, 뭐 이렇게 있는데요. 오, 잠깐만. 이 좀비. 이런 거잖아. 잠깐만. 이런 석재. 이런 걸로 막아줘야 되지 않나?
뭐죠? 또 뭔 문제가 있는? 에?